저는 한양대 미래인재교육원에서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전공을 하고 있는 이지수입니다. 저는 스타트업에서 원디자이너로 현직을 업을 가지고 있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프리랜서로서 학업을 병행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실무를 진행하면서 사실 배움에 대한 좀 아쉬움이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실무를 하면서 더 이상 디자인이 약간 예쁜 걸 만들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좀 더 기획적이고 좀 더 의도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교육원들을 알아보다가 커리큘럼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제 오게 됐어요. 제가 스타트업에서 원디자이너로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클라이언트를 계속 설득해야 되는 과정들이 필요했는데 이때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조금 더 이제 전문적으로 설득하는 과정이 좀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화이팅!